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기둥의 겉넓이는, 자, 밑면은 지금 보니까 팔 곱하기 팔 곱하기 육, 밑면 곱하기 높이가 되고 나누기 이 해서 밑면 넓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팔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. 근데 그게 위아래 두 개 있으니까 밑면 두 개로 해주고요. 옆면의 넓이는 음, 둘레 길이에다가 곱하기 높이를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둘레를 보면 십 더하기 팔 더하기 육이 되고요. 곱하기 높이 오 하면 되겠습니다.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약분 약분 되고 육, 팔에 사십팔 될 거고요. 안에 거 계산해보면 이십사가 됩니다. 이십사, 이십사 곱하기 오는 백이십이 되고요. 두 개를 다 더해서 백육십팔이 되겠습니다. 단위는 제곱센티미터네요. 정답은 이 번입니다.